Hi hi. 가볍게 하자, 가볍게 가볍게 딥하게 말고 우리.
리얼 가볍게 하자, 리얼.
아.
피오 흑구 팀이야?
어.
어.
어. 싫어?
어, 어.
좋은 거 같진 않, 좋은 거 같진 않은데?
싫냐고.
어, 살짝 나랑 나랑 하고 싶었던 눈치인데 저거?
아니 그건 아닌데.
아 싫냐고.
신나봐, 신나봐.
아 싫진 않아. 좋지. 젠지 피오님께서 팀이 났는데 아 너무 좋다.
아.
아
아 나 배 아프다. 배 화장실 갔다 옴.
피오 대건이 팀하고 흑구랑 빠뽀 팀하면 그건 안 돼?
어, 나쁘지 않은데?
피오 대건 흑구 빠뽀?
어.
어 맞을 소리를 해라 그냥.
아 그럼 나 그럼 나 그럼 피오 피오 팀 해주셈.
킬.
안 돼?
아 절대 안 되지.
아니야. 대건 수피 빠뽀 서연 vs 피오 나닝 흑구 상윤.
이겼다.
아 좆됐다 씨발. 아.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잠시만.
피오 나닝 흑구 상윤 vs 대건 수피 빠뽀 서연.
아.
누구에서 와 그러냐? 씨, 뭐 갑자기 오늘 뭐 해열제 안 먹었냐?
근데 씨발 박나닝 그럴 거면 부르질 말든가.
그래 씨발 같은 됐다고 하하. 똑같지. 아 쉽지 않다 멤버. 이거 맞냐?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누가 있던 내 팀이 이겨.
불안하다. 씨. 그럼 빠르게 빠르게 팔십 킬만 할 거야. 팔십 킬?
그러면 구십 킬에 구십 킬, 구십 킬에 승수에 사비 걸 사람 조금씩 걸고 하자 어때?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사비
펜
펜 들고 담벼락 대기한다.
사비빵 드실 분?
상윤아 오늘 니 말 잘 안 들리는 듯.
나, 나 피오 오빠랑 천 개.
야, 야 권상은 나, 나랑 나랑 이천 개.
어, 이천 개? 족밥 새끼야.
어, 와 멋있다.
이야 개멋있는데 대건이?
알레디야.
바로 가자.
이미 많이
어, 가면 되는 거야? 가면 돼. 빨리 확실히 얘기해. 가면 되는 거야.
가자. 야 먼저 간다.
먼저 간다.
불만 있는 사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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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먼저 가는
응, 맞짱 롤해 그러면.
다시 좀.
만나 만나 맞짱 뜨던가 맞짱 뜨던가 돌려 돌리면.
야 만나 만나 만나.
아, 맞나, 맞나, 맞짱 롤해.
돌려. 지금 돌려 만나고
어, 잡혔다. 어, 잡혔다.
내려가 내려가.
야 온다 온다 온다.
와, 뭐야? 오, 쬐진데?
메인도로로 온다 이거.
어, 근데 차가 안전하게 도는데? 또 이번에?
아 미라도 이거 집 박으면은.
아 세웠다 얘 세웠다.
야 수피야 너 내렸냐 왜?
내려진 거야. 이제 들어왔어. 아이고, 죽겠다.
아 집 박았네.
이건 마이너스 없잖아.
없어 없어. 아니 근데
집에 하나?
야, 저거 미라도 미라도
집에 하나 라이딩 하나. 야 라이딩 야야야 나 아파.
나한테 못 해주나?
안 될 듯. 기다려봐.
차, 차가 없어 나는.
천천히 천천히.
계속 쟤 짤게.
차 움직인다 집. 아니 나 안 움직인다. 빠뽀 거다.
연막을 펴봐 누나.
개피 개피. 쟤 못, 쟤 못 가 지금.
아, 능선에 없, 없는 거 같은데?
어, 다 집이야, 다 집.
그치?
검사.
집둘이야 집둘.
이번에도 미라도 세워져 있다.
음, 어차피 이거 안 싸워도 돼, 빠뽀 형. 뺄 수 있어, 우리.
나 뺄 수 있어.
내 앞으로 하나 올 듯 이거?
차고 빠뽀를 해줄까? 나 이제 탈 수 있어 차.
나랑 나랑
다 타.
뺐어 미라도.
휴.
다행이다, 살려서.
언제 여기까지 가는 거지?
빠뽀 형 따라와. 들어가야겠다.
나나나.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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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딩 하면서 우리한테 붙인다 대건나.
쓰레기집.
내 바로 앞에. 하나 계절 둘 더.
오른쪽.
나이스.
왼쪽 가만사 형 저거 좀만 치고 오자.
어, 그러고 있었는데 이 새끼들 다 때렸어 대건아.
죽여버렸어?
쟤네 싸운다.
어.
세게 돼.
야, 수피야, 니 앞에 해우소 라인 조심해봐. 아까 미라도 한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미라.
우리 너무 족박 같아 대건아.
한창 라인에, 한창 라인에. 안 가고
아, 왜 안 죽냐 얘들이. 안 막. 조금만 올리자.
올.
어, 우리가 좀 올릴게.
어, 탔다.
어, 난 있을게, 그럼.
핑에 미라도.
음, 딱 이렇게 유지. 어.
한창 애들한테 개 처맞.
야, 가운데 가운데 바위로 세 명
내려, 뭐야, 왜 안 맞아?
내려가고 있나 얘네?
안 내려왔어.
야?
내려가고 있어. 근데 내가 못 맞추는데. 근데.
하나 학교 찍었어. 하나 아직 위에 있어. 위에서 쳐다보고 있어.
내려오냐?
한 대, 기절, 기절, 기절. 쭉 올려.
핑이, 핑이 기절인데, 그리고.
바위 하나 더 있을 것 같고, 바위 왼쪽 연막 밖에 기절이야. 나이스. 확킬 났고.
앞에 또 나무
내 것도
확킬 났어.
쪽에 폭 하나 깔게.
확인한 것 같은데, 내 핑도? 삼 번 핑도?
오케이. 이게 살짝 내릴 준비하자. 우리 창고 와서 차 가져와. 차 가져와, 차 가져와. 빠뽀 형 계속 다 따오고 우리 세 명 차 끌자. 사 번에 있는 거야, 누나?
어, 핑에 두 명 있거든?
오케이. 그러면 이거 그냥 여기 일 번단 차 세운 다음에 천천히 작업하면 돼.
응.
저 미라도 사운드.
미라도 있고.
한 대, 두 대.
가가가가가.
나이스. 이거 인원 별로 없거든.
나 뛰어볼게 그냥.
삼 창 애들 왼쪽으로 할 준비하자. 왼쪽 와봐. 야, 왼쪽 정리하자.
왼쪽.
나 집에, 어.
음.
수피 넌 다른 거 해도 돼. 너 오른쪽 그냥 가.
집 애들 본다, 그런다.
빠뽀 형 왼쪽 와봐. 왼쪽 하자. 인원 세 명밖에 안 남았어. 어.
아, 씨발, 내 건데. 아, 내 건데, 아.
삼창.
이 돌에 있다, 이 돌에 있다.
야야, 일 대일 일 대일.
내 앞에.
나이스. 야, 일 대일이야.
나이스.
저거 저거 가자.
필이야. 또 때려놨다. 이 사람.
나이스.
나이스.
이발.
<laughs>
게이득인데, 이러면? 상대 치킨 못 먹어가지고. 올다이에서.
온다. 차 온다.
자.
소비.
카페라.
맥마루.
어? 카배 부캐라.
하이드 할게. 좀 숨을게.
그냥 갈 것 같은데?
얘 아까 걔랑 같은 팀인가?
한 대 더 다시야.
보급 떨어져 있다.
야, 쏘다? 쏜다?
어?
야, 다시 뒤집었다.
어.
나이스.
저 새끼 뚝배기 바로 사라졌어.
꼬비, 꼬비.
<laughs> 빠뽀 형 저거 이백구십오 보고 보이지?
꼬비, 꼬비.
나 저거 먹고 올게.
음.
뭐야 씨.
아, 잘 쐈으면 잡았겠다.
털려있어?
야, 이거 왜 털려있냐? 초반에 떨어졌나 보다. 엠지 쓰리 쓸래요?
감도를 올려야 돼.
아니.
엠지 쓰리가 그렇게 좋다던데 한번 써봐요.
그러니까 엠지쓰리 존나 좋아.
음, 음, 뭐 이거 이거 안 쓰면은 병신이라던데.
리얼 교전의 신임.
서클! 아!
우선 밟고 지나간다. 아, 애매하게 가네. 딱딱 애매하게 간다. 아. 아래로 오겠다 이러면.
이, 이 레토나 좀 아래로 오겠는데.
아, 쏜다 이거. 아, 미안, 미안. 네 번인가 터졌는데 피.
죽어라. 아니, 나 별일 없어.
오, 네.
서클 너무 좋아, 서클 너무 좋아.
아이네.
빠, 빠뽀 일로 와봐.
일 번에?
어. 누워있다 하나. 아, 씨발 딱 일어나네.
채아가 작업 치는데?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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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작업아 어디? 아, 아.
야, 작업 작업 한다. 다 필인데.
어, 없긴 해. 어? 위에 밀면 되겠다. 우리가 똑같이 무적 밀면 되겠다.
일 번 먼저 해야 되겠는데, 근데?
음, 그니까. 한...
일 번 한 명이야, 지금.
왼쪽 고래에 사람 있을 수도 있다, 형.
내 머리에도 있을 수도 있어.
음.
아, 핑에 있다. 핑에 대건아 핑. 이 번 이 번 이 번.
아, 맞아. 우리 여기서 한 턴 버티자.
아.
아, 우리 쪽 와도 돼, 이거.
아,
맞아. 근데 나도 갈게. 우리 차 아직 있지?
쏴줄게, 와봐.
있다.
아.
일 번도 내려간 건가?
여기서 그런 거 같아.
한거 같은데?
뚜벅이로 그냥 간 거 같아. 안 보이는 거 같고. 다음 턴에 밀어야 돼? 이거 이 번 핑 있어가지고 잘 못 밀어. 오른쪽 끝각에서 오는 거죠.
나 혼자 가. 복순이 저 사람 진짜 맨날 만난다. 카베만 하면.
음, 나도, 나도. 여잔가? 아이디 귀엽다.
아닐 것 같은데? 잘하던데? 엄청 잘하던데?
음.
너도 여잔데 엄청 잘하는 수준 아니냐? 너도 닉네임 가리면은 네가 <laughs> 생각하는 남자애들 같을걸?
<laughs>
서서히 작업 치자 이제.
레토나 우리 봤다 수피야?
아, 봤어, 봤어.
왼쪽 멀리 단차. 필, 필, 필. 필이야.
이거 뚝배기.
와.
기다려야 돼, 기자.
째줄게, 째줄게. 천, 천천히 하면 돼.
아, 더 있다.
얘는 어차피 많이 못 매달려.
내 앞에 연막이 들어왔다.
뺏긴다.
길 뺏겨도 돼.
나이스.
하나 남은 것 같아.
아, 못해줘.
나이스.
나이스.
깜짝이야.
아우, 졸라 가까이서 쏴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야, 왜 차, 야, 왼쪽에 차 온다. 쉣. 째했어. 올 거야? 폭 가봐.
아,
나 깔게.
나포 없다.
하나 더 기절. 와볼래?
가자.
다 와봐.
어, 여기 여기.
나 떼티 있다.
확킬이야. 둘 이상이었어. 안 잡은 거 아니냐?
안 잡았는데?
몰라, 어, 어디 맞아?
필이야, 얘 필이야.
나 이거 집에서 맞은 거야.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집에 애들 창고 애들 푸시 오겠다.
야, 왼쪽 끝에 하나 왔다.
아직 안 오고 있어, 아직 안 오고 있어.
아, 왼쪽 끝에 끝냈어.
올려다가 빠졌거든?
아, 사 대 사일 수도 있겠다.
애들. 봐봐,
음, 서클 보고 하자. 어? 개이득인데?
개 좋은데?
보급 떨어져. 키모치?
뭐야?
뭐냐?
리얼 뭐냐?
엠케이다.
<laughs>
나 새끼. 뭔가 내 필은 사 대 사거든?
그럴만도.
얘네 나오는 것만 잘 받아먹으면 돼.
쟤네 다 막았나 본데? 박는, 박는 거?
음. 맞네.
끝으로 하더라. 야, 이 새끼 왜 핵같이 쏘냐?
와, <gasps> 야, 개 잘해. 쟤도 못한다. 나 기다려봐, 나 살리고.
네, 저 사람 남성분이라니까.
개 갈렸어, 빠빠요?
어.
나
근데 그 동시에 나랑 같이 맞았어. 얘랑 나랑 다.
복숭. 근데 저 사람 내 방에서 보던 사람 같은데.
잘, 잘하시는 분, 카레 맨날 하시는 분이니까 잘할 수밖에 없긴 해. 진심.
어.
아, 그때 그분이구나. 맞죠? 제 방에서 보시는 그 복수님 저번 태민이랑 했던 분.
응.
내렸고.
연막 안으로 한 번. 둘, 둘 연막 안으로.
하나 기절.
대건이 쪽으로 유지하는데 왼쪽으로
다 일로 와봐. 왼쪽이야.
다, 어, 다 왼쪽으로 와봐.
왼쪽 끝에 하나 왔다. 왼쪽 끝에. 천천히 하면 돼. 어차피 빠뽀가 뒤에서 봐주고 있어. 빠뽀가 어 거기 끝각 먹어줘.
아, 연막 안에 있다, 쟤네 거.
따개비 타고 하나 더 붙는다.
이미 끝딱에 왔어. 왼쪽 끝에 폭 있으면 폭 가도 돼.
보인다. 걔 잡았어. 끝당김이 잡았어. 끝.
나 힐 중.
쟤네 가까이 붙어있는 애 잡았어.
어.
못 간다.
살리러 안 갔어?
어.
연막 안
왼쪽 연막?
하나 기절? 연막 하나 기절? 나 삥?
그 따개비 쪽에 있어. 따개비 쪽에 있어.
왼쪽, 왼쪽 끝에.
왼쪽 끝에 하나 있고.
많이 내려왔어.
기절 기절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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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개 비럼. 연막 아니면 연막 같은데.
따개비 아직도
연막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나 삥 깎.
내가 쏴줄게. 내 시체. 내 시체 쏴봐. 나왔다. 오른쪽 왼쪽 왼쪽 니네한테 왼쪽. 내 시체 딱 내 시체. 늦게 폈다 연막. 나에다.
너너 와 이분도 잘한다.
와, 존나 많다, 연막.
와 존나 잘했다 저 사람들.
와 프로팀이랑 싸운 줄 알았네.
리얼 나 바보 만드는 바보 만들 뻔했음 저 사람들이. 내 시야 가리고 국밥이한테만 가네.
잘한다. 어 나랑 같이 타자며.
어 나 본캐 오공공구일 이십사 시간 정지 먹었어. 근데 새언니도 먹었대.
에?
근데 그게 파트너가 잘린 게 아니라 그 아이디가
에?
빨드레스가 초기화된 거야?
끝났대. 그렇, 그렇다는데? 이 기회를 틈타 너도 받아달라고 요청하자.
헐. 그래야겠다. 나도 달아주세요. 아 솔직히 씨발 나처럼 배그 열심히 하는 남비가 어딨냐.
나도 정,
그건 인정.
배급판, 배급판에 한 자리 하시는 분인데.
나도 정지 먹을라나, 이제?
스배 그 졸업하잖아요. 렘마? 렘마 졸업하면 정지야.
대원이 배그 존나 해서 안 된다고.
렘마 졸업하고 차 타볼까? 하면은 갑자기 이십사 시간 정지입니다.
<laughs>
중앙건물, 어, 중앙건물 그냥 <clears throat> 들어가자.
엠케이가 하나 죽였다. 일 번 존나 조용해.
음, 일로와. 차 타고 가자. 이렇게 해서 가자. 저기 있으면 잡고 어차피 저기 고지대 건물로 들어올라.
이거 앞쪽에 있어? 이번 쪽.
음,
조심해.
누가
철창? 가까운.
얘네 둘일 텐데? 어, 삼조끼라고.
아, 시간을 내 방송에서 시간을 진짜 물어본 거야?
어차피 이거 중앙 그냥 내 쪽 이 층에서 타고 나가는 되거든. 그냥 이거 기다리면 돼.
응. 그래서 가요.
풀도핑 해? 도핑제 없으면 난 말하고.
응.
어, 바로 좋다 보여.
앞에 살짝 꼭대기 하나 나왔다.
앞에 컨테이너 사이에.
왼쪽이 세 명일 것 같아. 삼삼이다 삼삼이.
아우.
위에 있던 애들 바닥으로 내려왔다. 요 앞에 컨테이너 있는 애들. 이렇게.
뭐야?
뭐 뒤에 문.
뒤에 뒤에 뒤에
돈 이거 런이래.
뭐야?
정문 정문 정문. 나 리바 돼 누나?
누나가 해줘야 돼?
나 부상 없음?
부상이 없어.
안 돼.
나이스.
내 발 아래 두 명 남았다.
바로 바로 아래 그냥. 그 자리야.
어.
있어 있어 연막 안에 있어.
어, 나이스.
네.
아이.
잡았어. 나이스. 역시 대건이가 해주는구나.
씨.
태원아 마지막까지 해줘.
회사.
해줘. 힘들어 끝내줘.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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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에어나 회사.
내 덤이야?
야 세웠다. 무, 무적존 쪽.
어, 세운 것 같은데? 홀리 쉣.
적, 적존이 쪽 세웠어.
아, 확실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우리 쏠려고 내린 거야.
아야 매달려서 세웠다.
우리 쏠려, 어, 내,
매달려서.
내 앞에?
핑, 핑에 매달려 있다.
쏠려고 내린 거야.
잠깐만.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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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뭘?
Ping, ping, ping.
아, 하긴.
Ping에 둘 매달려 있다?
어쩌다.
차 탔다. 빼겠다. 수중 쪽으로
하나 잡았고.
오토바이도 남아있다, 오토바이.
보급 떨어진 거?
오토바이를 잡은 거야, 내가?
오케이, 나이스.
그럼 다시야 이렇게 도망가는 중 지금?
그리고 수중 조심.
수피야 수중까지 빨리 달려서 보급 먹어라.
한둥.
수중 차고 쪽에 떨어졌어. 수중 차고 앞에 계지. 사람들한테 가는 거 봐줄게.
뭐하니? 어. <clears throat>
야 주원이 존나 싸운다.
어, 저거 먹으러 갈까?
어, 주원, 주원 죽는다, 주원 죽는다.
야야, 가자 가자 가자. 또 이런 핫한 전투에 빠질 수 없지.
인정. 나도 인싸할래.
나 한남 황대권 바로 간다.
아, 아, 한 대도 못 때렸어. 아.
나 한다면 하는 여자 한여 있음.
밖에 기절, 밖에 기절돼 있다?
주원이 일 층 기절. 하나 더 기절.
밖에 기절 먹어봐.
내 쪽에서 쏜다.
갓, 갓, 갓. 잡으러 가자. 어차피 뒤에 차 살아있어.
대구에 나랑 같이 박는다.
확인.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나랑 같이 박았어.
브리핑 해줘. 어디 집이야?
그 내 왼쪽 집, 왼쪽 집.
여기 가자. 서원하게 들어가자.
내 집에도 이 층에 있다 원래.
오케이.
일 층 보인다.
수피집부터 하자.
삼판이랑 같은 친구다. 같은 팀이다.
왼쪽 돌산 지른 거야.
환자?
혼자.
약국에도 하나. 난 죽었다 이거.
맞아.
환자 푸시 오는 거.
환자 다 왔어.
집.
이 층 집에 라스트인데 이러면.
나 돌산에서 쏴. 나 돌산에서 쏴 씨발.
연막 뿌려줄게.
나 죽었다. 아이고. 나 살, 죽었다.
살리고 해도 되고.
어.
아, 나 화염병이야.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어우 씨.
나 죽었는데. 라스트 일 층.
쉿, 내 집.
해줘, 대건아.
진짜 잘 쏜다.
대건아, 대건아, 진짜 무리하지 말고 십이 킬 치킨만 하면 돼.
예. 예. 어, 그래, 그래. 해볼게, 해볼게.
무리하지 마.
어, 무리 안 할게, 해볼게, 해볼게. 미친년?
해줘. 이빨 아파. 아, 사랑니 뽑아야 되는데.
뭐냐, 저거?
사랑니 좆됐어.
뭐야?
음.
달 형님들이네.
튕겼나 보다.
어,
Waypoint.
여기 싸운다 달애들. 이번 쪽. 아, 쟤 세 명이잖아.
쉣. 내 앞에 하나? 핑? 하나 더?
네, 이겼어요.
둘 다 길자. 돌산 애들이랑 같은 팀인가 본데? 아니야? 왜 얘네를 안
아니야, 말 안 돼.
맞는 것 같은데?
쏘지? 아, 식사 때문에 안 보이나 보다.
돌산에서 뭐?
얘네가 달애들이네. 아래 판자에 싸우네.
아.
아니야, 애들이네.
<gasps> 너 땡겨봐.
한 던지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존나 많아.
어, 나
내 왼쪽으로 하나 돈다. 핑 찍어줘, 얘들아. 저기 나무 쪽.
한 번씩만 돌아가지고.
어?
이번 쪽에 하나 있어.
차가 망가졌어.
아예 위로 못 올리나 이거?
내 차 망가졌어.
아니야, 올리면은 <clears throat> 나가리야. 왜 그러세요?
바닥 나가게 하고
차 타봐.
두 명 말고 두 명 더 있던 거 조심해라. 살리진 않았는데.
와 있잖아. 대박 줄까?
아.
윗각 연막으로 가리고
나무다, 나무.
또 아까 붙었다.
오른쪽 위에 차 타봐. 차 타, 차 타, 차 타.
됐어.
음, 알지.
연막 몇 개 있어?
딱
어, 연막 뿌려봐 그냥.
아,
어, 까비 까비.
너 포텐이어서 다행이다 그래도.
온. 이번 판 끝냅시다. 화이팅!
가자.
팔 킬 해야 된다, 쟤네는.
나 집 한번 봐볼게. 차가 안 박혀있는데?
젠도 살아있다.
상대 개
어.
뭐라고? 상대 개업부 중이라고?
어. 킬 좀 먹었는데 생존 우리랑 똑같음.
저 판에 끝내라는 마인드로 하나 본데?
야, 내 오른쪽 차 온다. 빼고 봐봐.
음, 첫판에 끝내야 어.
빼어볼.
둘이 타, 아니 나 같이 타.
가자.
내,
헤어져 누나.
기절 기절.
확인. 두 번 피크 확인.
와우. 아, 나
나 리드샷을 맞추고.
아니야 아니야.
일단 좋죠.
야, 칠십삼 점인데?
뭘?
뭘 저렇게 많이 잡는 거야?
너 너무 많이 먹었다.
에?
우리도 왼쪽 집 작업 한번 싹 봐보자.
그 한 명 여기 주차장에 있다.
아,
어,
어우, 잘 쏘는데.
주차장 걸어서 집으로 빠진 주차장이 없음 이제.
확인.
음, 하긴.
다시 들어가는 건 모름.
아, 능선 나와 있다?
삼십육 층 확인.
어디 능선?
내 정면 쪽에 싸워놨는데.
이 층 집 뒤에 하나 나와있고.
팔 킬 치킨 하면 끝나네 상대?
어.
응.
뭐야? 나 많이 먹었잖아.
우리
차 타, 차 타, 집 박아, 집 박아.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이 층 집 기절이야? 이 층 집, 이 층 집 한 명 더 있다.
내 차 없냐, 왜?
이 층 집이랑 지금 쏘는 미냐 아니? 하나.
시작으로 가.
야야, 이 층 집 끝. 이 층 집 라스트야. 이 층 집 라스트 둘? 이러면?
이 층 집 라스트 하긴.
어, 이 층에 있어.
기절한 거 살린 거겠지?
더블
한 칸 올라가자. 아, 아, 아. 뒤에서.
가야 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이거 셋, 셋 다가, 셋 다가, 셋 다가, 셋 다가.
끝.
나이스.
둘 다 화염병 맞았나 보다.
저기 기절.
저거도 할까?
나이스.
저건 힘들어?
저거는 안 될 듯? 차 이거 끌고 원래 집으로 가자.
응?
어? 확킬 났다.
게이드 미친. 쟤랑 같은 팀이 각 걸렸다.
확인. 삼 번 타서연이.
잡으면 면세해야 돼? 상대 오킬 타테 빨라?
음, 이거 올라가자. 가자. 바로 앞에. 뭐야 얘. 우리 앞단차 올리겠다.
튕긴 것 같은데?
어.
됐다. 튕겼다.
생겼어?
괜찮아.
형 가만히 있게. 아, 야 저거 야 기절시켜봐.
차로. 아, 기절, 그, 기절,
서현 누나 나
나야
기절, 기절.
기절시키고 그냥 업고 있을래?
기절이 안 돼.
어, 업고 있을게.
이러면 나 그냥 내려와서 어, 확킬이다.
어? 와.
이거 마이너스는 아니야. 한 번만 쏴줄래 저거?
어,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놀랄 거 없어 누나.
괜찮아 괜찮아. 우리 셋이서 끝내면 돼.
어차피.
기절시켰는데 딴 애가 확실히 찍었어?
음.
어. 그 다음 나와야 되긴 한데 그냥 나 뺐어.
아, 잘했어.
어, 각 별로 안 좋다. 아, 내가 고쪽.
파란 애 하나 있었고.
핑돌. 어, 내려가 있으면 근데 아, 오히려 더 약간 서로서로 쏘는 건
쟤네가 한 칸 더 땡겨야 돼.
바위도 있어. 바위 기절. 바위 하나 더 있어. 바위 하나 더 있고 위에 둘. 서연 누나 위에 둘. 서연 누나 왼쪽 위로 간다.
근데 위에, 어, 크게 위로 간다.
아마 쟤네 위로 갈.
이렇게 in circle 한다 그냥.
서현 누나 앞으로도 하나 온다. 연막 치고.
어,
대박아.
아, 확인했어. 보인다.
어, 보인다.
걔 두 대.
한 대 더.
끝났다.
세 대, 네 대.
뺏겼다.
끝.
걔 끝났어.
얘네 끝.
도로가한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로, 도로가 내가 해줄게.
도로가 두 명이야, 두 명, 두 명.
나와도 돼, 서연 누나.
하나 붙었어.
나오래. 한 대만 빨간.
내 앞으로 뛰어.
붙어 있는 것 같은데. 나이스. 이제 여기랑 여기랑 여기 이렇게 두 팀. 끝 아닌가? 웨이?
싸움 끝난 거 같기도 하고 저기.
이거 원래 내 자리 먹으면 좋긴 해.
그런가?
어, 내가 할게.
어. 삼 번은 언니한테 보이지? 이렇게 여기가 보이지 않나 거기서?
근데 아니야. 저거 빼꿈단차라서.
음. 아 그래?
아, 안 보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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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쪽으로 차 내려왔어.
연막에다 폭이랑 화염병이랑 같이 들어온 거 보니까 둘이다. 확실히 왼쪽에.
음, 둘 보기도 했어.
왼쪽 기절이야.
아, 나.
누나, 서연 누나 차 타고 왼쪽으로 내려봐 그냥. 이렇게.
아,
어, 저, 저 미라도까지 쭉 내려 누나.
아, 한 명.
왼쪽으로 누나 쭉 가면 미라도 있거든?
하나 봐봐. 프랑스 가봐.
미라도까지 쭉 가면 돼.
이제 돌아줄게.
미라도까지.
나 뒤져도 한 명 잡아줄게.
끝.
와우.
나이스.
나이스.
오, 빡셌다.
이번에 헬 좀.
해줘.
저 되거나 해줘.
이건 해줘.
되거나 해줘.
해줬어 개새끼들아.
이건 해줘.
그래, 없던 걸로 해. 근데 나 상관없어. 어차피 나 안 했어. 너네기가 했잖아. 얘기 좀 잘해봐.
아 맛있겠다. 이천 개. 허, 허 호돌이 돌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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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윤이 형 이천 개.
아, 사이빵 안 하길 잘했다.
어, 어, 어.
안 하길 잘했다 진짜.
승수 놓고 온다고요 형님? 승수 왜 나와요?
어.
애초에 승수 킬내기였는데.
어, 어, 눈 돌아버려.
잘라.
상윤이 오빠 방송했는데?
푸아.
아, 예예, 큰
아우 재밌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아, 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Yeah. My hands steady, I feel ready, but my legs heavy, I don't get it. How come I haven't hit it already? Still working, I'm still learning, I'm still searching, finally earning something, finally turning something called a profit. If I hear you talking shit, don't get caught in it. I'll be popping off and hit your ass, dropping all your shit. Yeah, I promise this, I got promises, you ain't stopping this. Cross my shit, you'll be knocked unconscious, bitch. That's the consequence I got.